먼저 일본판 반칙왕 가메다 다이키, 에도 막부 시대에 승병을 오마주한 듯한
いちポイント限定ですね。がなりました。
가메다 아버지 상황이 안 좋게 돌아가자 상대방 눈을 찔러버리라고. <laughs> 오늘은 복싱 역사상 가장 추잡한 경기 준비해봤습니다. 가메다 다이키 대 나이토 다이스케 경기인데요. 먼저 일본판 반칙왕 가메다 다이키, 당시 십팔 세, 어, 십팔 세였고요. 삼형제 모두 복싱 선수인데 인상이 살벌하죠. 지금 조폭 프로필 찍는 것 같기도 하고요. 관상은 과학이고요. 삼형제 아버지 가메다 시로 역시 복서 출신인데 어려서부터 스파르타식 교육으로 삼형제에게 복싱을 가르쳤고요. 대결 상대 나이토 다이스케 선수, 일본의 잔뼈가 굵은 복싱 베테랑으로 가메다보다 열다섯 살 많은 삼촌뻘이었고요. 선수 경기 전에 기자회견을 갖는데 가메다 삼촌뻘 선수에게 어, 생긴 게 바퀴벌레처럼 생겼다고 비아냥됐고요. 글쎄요, 집에 거울 없나요? 다른 사람 얼굴 평할 정도의 얼굴 아닌 것 같고요. 내가 너에게 진다면 그 자리에서 팔복하겠다고 도발을 하는데요. 저런 말 하는 애들이 보통 남부럽지 않게 얻어 터지고 경기에 지는 경향이 있죠. 가메다 먼저 등장하는데요. 뿔소라 가나 사중주 앙상블 반주에 맞춰서 등장하는데 좀 과하죠. 어, 흰천 뒤집어 쓰고 염주로 한껏 치장하고 등장합니다. 지금 에도 막부 시대에 승병을 오마주한 듯한 그런 승병 룩이고요. 이집트의 피라미드하고 사막 관광 갔을 때 모래폭풍 불 때 착용하면 좋을 것 같은 룩이고요. 가메다 어, K 아재 개 짖는 소리 오마주 하듯이 고함 질러봤고요. 뭐 세계 곳곳에 한류의 바람이 불고 있죠. 자, 상대 나이토 등장합니다. 가메다보다 열다섯 살 많은데 저 나이에 경기 뛰면 토할 것 같은 나이죠. 나이토. 네. 백전노장과 에도시대 승병 대결, 어떤 대결이 될지 함께 보겠습니다. 가메다 상대를 노려보는데요. 어, 지금 애가 저러면 아빠가 말려야 되는데 어, 지금 아빠가 더 나대고 있죠. 같이 째려보는데
눈깔 착하게 뜨고 다녀. 확.
눈을 착하게 떠도 문제죠. 주부미죠. 주먹을 부르는 미소. 라운드 시작합니다. 자, 가메다 가드 바짝 올리고 상대에게 다가가는데요. 나이토 툭툭 건드리면서 어, 반응을 살피고 있습니다. 네. 어, 자세 낮추고 지금 불소처럼 갖다 박을 듯이 플레이하고 있고요. 글쎄요, 지금 더팅의 위험이 있어 보이죠. 예. 아, 나이토 선수 지금 가드 위를 두들기면서 어, 상대의 빈틈을 찾고 있습니다. 어, 나이토 선수 지금 훅이 굉장히 좋네요. 훅이 궤적이 좋고요.
わからないんで、やっぱりあの、うん、ファイタースタイルで、まあ、やっているんですけど、まあ、怖いですよね。
잭,
そうですね。
복부,
日本人同士の対戦になります。過去じゅういちどは王者がいっ勝、チャレンジャーがいっ勝という結果。
네, 머리 누르면서 옆구리 쳐봤고요.
王者に分がいいというこの日本人同士の対戦です。だいにラウンド残りじゅうびょう。かなりこういってもつれ合う展開が多くなっています。少し内藤の右のまぶたの上が赤くなっているが、
가메다 상대 도발을 하고 있죠.
だいにラウンドが終わりました。
삼 라운드 시작합니다. 자, 초반부터 밀어붙입니다. 나이토. 자, 펀치 한 방, 두 방 들어가고 있죠.
ここもワン、ツー、スリー、フォーと左フック入りました。亀田大毅、もう一度左フック。
시간이 지날수록 경기 양상이 나이토 쪽으로 우세하게 진행되고 있습니다. 갑자기 back hug <laughs> 한번 해봤고요. 여자친구를 헛것이 보이는지 back hug 한번 해봤고요. 복부에서 안면, 예, 펀치 좋았고요. 다시 들소공법 써보는 가메다. <laughs> 예, 뭐,
注意が与えられました内藤です。なるほど。今のところはリードを取っています。ご覧のような。なるほどね。さあここで手数を出してきました亀田大毅。にとってはもう判定では大差の判定を取るしかありません。
어, 머리 잡고 짓누르기 하고 있습니다. 가메다. 심판 경고를 주고 있습니다. 진작에 줬어야 됐는데 경기 초반에는 허수아비에 빙의해서 경기 진행했고요. 심판. 어, 저런 반칙 잘 봐야죠. 수당 루팡되면 안 되고요.
ああ、ここですね。左から右のフックを打ち終わりました。チャンピオンの水を開けられている亀田はどう来るか。右を伸ばして左のフック、打ち合いだ。足を止めて打ち合う。左フック、打ち終わりを今度は内藤も狙っていきます。ガードを固めて右のノーモーション。
머리를 밀어서 테이크다운 시전. 자, <laughs> 근데 넘어졌을 때 한번 넣어주는 얍삽함 보여줬고요.
右のフック、そして離していきます。また左を伸ばします内藤。
자, 나이토 펀치. 자, 한 방 두 방 매섭게 들어갑니다.
そうですね。
자, 복부 단발 좋았고요.
大輝手応えを感じた。一瞬内藤ないというパンチ、左。
어, 영선 펀치 주고 봤는데요. 어, 지금 버팅이 난 것 같죠? 어, 나이토 오른쪽 눈 위쪽이 찢어졌고요. 어, 드디어 들소공법이 효과를 발휘하기 시작한 것 같고요. 경기 재개합니다.
そうですね。まあこれ一つヒッキングで切れていますから、この傷がひどくなるともちろん大輝のティーケーオー勝ちになるんですが、その後あのバッティングでね、かなり何度も当たってしまうと、これはこれでまた負傷判定。
팔 라운드 시작하자마자 돌진! 아, 로우 블로우 때립니다. 가메다. <laughs> 주먹으로 거기 때리기 쉽지 않은데 그 어려운 걸 해냅니다. 가메다. 판 떼어놨고요. 다시 들썩원법. <laughs> 어, 다시 유전자 조장수를 노리는데요. 상대 달려들 때마다 깜짝깜짝 놀랄 것 같아요. 펀치 훅 들어갑니다. 아, 버팅 하지 말라고 경고 주고 있죠, 심판. 예.
しっかりして硬いんで、あの、そんなにまともにはもらってないですよね。
そうですね。
はい。
もうね、考えたらこのカードは無謀のカードですよ。
다시 테이크 다운. <laughs> 자, 이럴 거면 엠엠에이를 해야죠.
スリップです。いいパンチが入った亀田大毅、右を返した内藤大助、もつれ合う。お互いの
후두부를 때리는데요. 어, 반칙이지만 저 같았어도 때렸을 것 같고요. 저 같으면 즐라탄 soccer kick 날렸을 것 같고요.
それで抱え込むことができないですね。
로우 블로우 날려봤고요. 어, 지금 몇 번을 때리는 <laughs> 아, 목을 잡아. 자, guillotine 들어가나요? 어, 프로레슬링으로 지금 전환해야 될 것 같고요. 자, 쉬는 시간에 가메다 아버지 상황이 안 좋게 돌아가자 상대방 눈을 찔러버리라고 <laughs> 주문하는데요. 옆에 있던 형도 상대 눈을 찌르는 게 좋겠다고 주문하는 게 전국 방송에 그대로 나가게 됩니다. 눈을 찌르라는 주문을 받았는데 아무래도 서로 붙어있을 때가 위험하겠죠. 예, 계속 눈을 노릴 것 같은데요.
ここはもう見た方向とは違うところからパンチが飛んできます内藤です。亀田の左フック、亀田が追います。
자, 붙으면 안 돼요. 자, 자, 헤드락 잡고 눈 찌르기 들어가나요? 후벼파고 있는 것 같은데요. 글러브 때문에 잘 안 된 것 같고요.
はい。
다시 guillotine 그립 잡고 눈 후벼파기 권법. 어, 용접할 때 쓰는 마스크라도 써야 될 것 같고요. 자, 훅 한번 걸렸죠. 어퍼. 자, 복부. 어, 나이토. 다시 double leg takedown. <laughs> 어, 그라운드에서 눈 찌르기 신공. 어, 심판도 너무하다고 느꼈는지 벌점을 줍니다. 어, 지금 늦은 감이 있는데 이제라도 좀 정상적인 플레이하면 좋을 것 같고요.
다리 들어 배치기! <laughs> 이쯤 되면 그냥 막 나가는 거죠. 지금 막가파 공법을 시연하는데 가메다 벌점 부자 될 것 같습니다. 아, 무슨 별풍선 모으듯이 별점을 모으고 있죠, 가메다. 나중에 아프리카 비제이 하면 잘할 것 같고요. 끝까지 공격해보는 나이토. 삼 초 힘들까봐 바닥에 눕혀졌고요. 발로 안면 마사지 <laughs> 제공합니다. 다시 헤드락 걸고 눈 찌르기 신공. 자, 포기할 법도 한데 자신의 전략을 끝까지 밀어붙이는 쓸데없는 끈기가 있고요. 자, 마지막 십 초 남았습니다. 자, 다시 달라붙어서 더블 <laughs> 테이크다운으로 경기 마무리됐고요. 어, 끝까지 진상짓을 하는데 굉장히 일관성 있는 친구예요. 예, 일관성 있고요. 자, 판정으로 가는데요. 어, 가메다가 벌점 삼 점이 있고요. 결국 나이토가 만장일치 판정 승리를 가져갑니다. 가메다 퇴장하는데 울고 있는 것 같죠? 어, 복싱하지 말고 아프리카 비제이 하면서 프로레슬링 쪽으로 진출하는 게 좋을 것 같고요. 이 경기 후에 뉴스에서는 가메다의 반칙에 대해서 다루기 시작했고요. 여론의 뭇매를 맞자 울며 겨자 먹기로 기자회견을 하는데요. 자, 아버지는 상대에게 반칙하라고 주문한 적이 없다고, 둘째 아들의 돌발 행동이었다고 아들에게 책임을 <laughs> 전가합니다. 형은 눈을 찌르라고 한 것이 가메다 가문만의 비밀 작전 용어라고 어, 둘러대는 철면피를 보여줬고요. 기자회견 후에 아픈 척 병자 코스프레를 하는데요. 저런 사람들이 꼭 기자회견만 하면 갑자기 온갖 중병이 찾아오죠. 일본 대중들은 이런 반칙과 도발을 하는 선수들에게 관심을 갖는 경향이 있어서 오히려 이 경기 후에 가메다 삼형제는 모두 챔피언이 되는 등 승승장구하게 되는데요. 격투기 무대에서 사라져야 할 선수들이 승승장구하는 모습이 어, 씁쓸하고요. 네, 오늘은 일본의 반칙왕 가메다 대 나이토 대결이었고요. 다음에 더 재밌는 내용으로 돌아오겠습니다. 시청 감사합니다.
いちポイント減点ですね。での世界チャンピオン獲得とはなるのか。あっと頭から
なんでこのさんぷんの中でも一発で変われるだけのパンチ持ってますから、
そうですね。残りじゅうびょうの今表彰がなりました。